네, 좋은 질문에 감사드립니다. 잽을 치면서 거리 잡는 법. 그러니까 이 질문 자체가 틀린 거예요. 잽은 거리 잡는 게 아니에요. 잽은 갖다가 맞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맞히려고 하다가 보니까 거리를 재는 거지, 거리를 잡으려고 잽을 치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그러잖아요. 갖다 맞춰 임마, 맞춰, 잽으로 때려 그러잖아요. 잽으로 거리 재라는 말은 안 하죠. 잽은 거리 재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공격에 의한 거리를 여러분이 잡아야 돼요. 그래서 원투를 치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원투, 원투, 그 다음 잽, 맞히려고, 맞히려고. 그 다음에 잽을 치고 돌리든지, 그 잽을 치면서 맞히려고 하는 것이 거리를 잡게 해주는 거고, 잽이 맞으면 라이트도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많은 그 복싱 동영상을 보셨겠지만 정말 라이트로 하나로 제대로 들어가서 맞는 게 참 보기가 어렵죠. 그러나 잽을 잘 맞힌 사람, 예, 잽으로 거리 재면 세계 챔피언 안 됩니다. 잽으로 거리 재려 그러면 오히려 라이트 카운터를 맞아요. 그러니까 잽을 땅땅 맞힐 때 잽으로 맞추면 거리는 잡힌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잽을 맞추면 거리는 잡혔으니까 라이트 어퍼를 쳐도 맞고 라이트 훅을 쳐도 맞고 원투 스트레이트 맞고 다 맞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선생님의 선생님한테도 배울 때도 왼손 잽을 때려라. 왼손으로 세계를 제패해라. 왼손이 안 맞는데 오른손이 맞니? 그러니까 다 맞추는 걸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왼손은 거리를 재는 게 아니고 때려 맞추는 겁니다. 이걸 아시면은 엄청난 발전이 있을 걸로 난 믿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잽을 칠 때 거리 확보가 됐으니까 여기서 그냥 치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들어갈 때 잽, 나올 때 잽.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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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나올 때 잽, 그 다음 카운터로 받아 때릴 수 있고. 들어갈 때 잽, 응? 잽, 잽, 잽 두 번, 발 두 번, 발 자세히 봐야 돼요. 들어갈 때 잽 두 번, 두 번.
잽 세 번, 응, 응, 응. 세 번 움직였잖아요.